텐앤트티비. 네, 안녕하십니까. 텐앤트티비의 텐앤트입니다. 네, 오늘도 국내 증시 바로 보겠습니다. 코스피 영 점 칠 퍼센트 상승 마감, 코스닥은 오늘 시장이 아침에는 좋았는데 장 마감할 때 조금 빠지면서 끝났습니다. 그렇지만 차트는 여전히 우상향 차트입니다. 자, 오늘도 수급은 개인들만 매수를 했고요. 외국인하고 기관이 엄청나게 팔아 제꼈습니다. 그런데도 증시는 잘 버티고 있다는 거. 자, 텐앤트 계좌 바로 보겠습니다. 자, 누적 실전 투자 수익률 마이너스 이십팔 점 팔 퍼센트 아주 약간 회복되었고요. 오늘 보유 종목 바로 보겠습니다. 자, 오늘 매매한 것부터, 자, 예스이십사 어제 샀었죠. 아침에 구 퍼센트 정도 상승으로 시작했는데요. 못 팔았습니다. 아침에 못 팔아서 십 퍼센트까지 갔었네요. 어, 못 팔았더니 바로 거의 본전 이하까지 빼버렸습니다. 어, 순간적으로 반등할 때 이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습니다. 예스이십사 이 점 오 퍼센트 칠만 사천 원 수익. 예스! 먹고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 보유 종목 보겠습니다. 현대차 여전히 빌빌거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간당간당하고요. 자, 엘지화학, 엘지화학 오늘 아침에 이 퍼센트 넘게 빠졌습니다. 차트가 무너졌다라고 생각하고 포기하고 있었는데요. 장중에 또 갑자기 급하게 한번 말아 올렸어요. 오전에. 그랬지만 장 후반에 지금 외국인 기관 매도세가, 어, 계속 나오면서 결국에는 음봉으로 끝났습니다. 엘지화학 지켜보겠습니다. 자, 오늘 좋았던 섹터가 반도체 섹터밖에 없었습니다. 장 후반에 전부 다 빠지는데 반도체 섹터만 살아남았고요. 우리 가치 종목 리노공업 아주 끝까지 장 끝날 때까지 강한 모습 유지해 주었습니다. 플러스 육 퍼센트로 마감했고요. 차트 굉장히 이쁩니다. 자, 한동안 반도체 섹터의 상승 추세가 나오면, 어, 꽤 많은 상승이 나올 것 같습니다. 리노공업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먹고 나오겠습니다. 자, 파버나인입니다. 쓰레기죠. 다른 말이 필요 없습니다. 자, 대보마그네틱입니다. 이차전지 테마주고요. 자, 오늘도 이 퍼센트 이상 빼면서 시작했어요. 참 버티기 힘듭니다. 이 종목. 버티기 힘들었는데 웬일로 장 끝날 때 이 퍼센트 정도 상승 마감해 주었네요. 어, 급등은 워낙 급등을 해가지고 아직 추세는 상승 추세인데요. 근데 한 이십일선까지 떨어지면 많이 힘들어집니다. 너무 고점에 샀기 때문에요. 대보마그네틱 먹고 나오겠습니다. 동아화성입니다. 자, 수소차 테마주로 아, 어제 샀었는데요. 고점에 제대로 물렸습니다. 고점에 제대로 물려서 오늘도 주가가 힘을 못쓰고 종가에 완전 밀려버렸습니다. 사 퍼센트가량 밀렸고요. 자, 이 종목도 추세는 우상향 추세인데 여기 육십일선까지 떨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육십일선을 다지고 한번 올랐던 종목인데 오일선 지켜주면 제일 좋은데, 자, 마음대로 될지 모르겠습니다. 수소차 섹터 정부에서 발표 이슈가 있으면 또 날아갈 수 있습니다.
지켜보겠습니다. 네, 오늘 국내 주식 살펴봤고요. 제가 지금 국내 주식이 정리가 되는 종목들은 다 현금화를 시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장 지금 나스닥 종목들을 추가 매수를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미국 보러 가겠습니다. 자, 미국 보러 왔습니다. 자, 오늘도 장전 프리마켓이 시작되었는데요. 장난이 아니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지금 나스닥이 폭락으로 시작하고 있고요. 테슬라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이상 빠지고 있고요. 애플도 사 퍼센트 이상 빠지고 있습니다. 자, 지난주 금요일, 목요일, 금요일 장하고 지금 비슷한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제가 오늘 삼천만 원을 한국 주식 계좌에서 삼천만 원을 현금화해서 미국 계좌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한 오 분 전에 바로 에프엔지유 매수를 때렸습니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장전 프리마켓입니다. 과감하게 매수합니다. 삼천만 원 입금했습니다. 이천팔백칠십만 원치 매수하겠습니다. 네, 체결되었습니다. 백칠십일 점 사 추가 이십만 원치 더 추가 매수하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테슬라는 지금 장전 프리마켓 마이너스 십 퍼센트 반영해가지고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중이고요. 에프엔지 약 삼천만 원가량 추가 매수하였습니다. 자, 이제 지켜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를 때렸고요. 저는 장 시작하면 말아 올리면서 시작하기를 한번 기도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쉽게 빠질 게 아닌데요. 지금 보니까 오늘 원유가 좀 이, 전혀 예상하지 못한 원유가 좀 많이 빠지고 있어요. 원유 때문에 그런지 주, 주식이 좀 밀리는 것 같은데, 근데 또 다우 지수나 에스앤피는 크게 많이 안 빠지는데 이 나스닥 기술 종목들만 좀 집중적으로 빼는 것 같습니다. 좀 과하다고 생각해요. 너무 과하게 단기간에 밀어버리니까 이렇게 되면 또 갑자기 또 반등을 해버릴 수 있겠죠. 테슬라가 좀 심합니다. 여기서 지금 십이 퍼센트를 만약에 밀어버린다면, 자, 오늘 종가가 이렇게 끝난다고 가정하면, 자, 오백 달러를 찍고 삼백 달러까지 빼버린다. 어, 좀 심하죠. 지금 코로나 때도, 자, 코로나 때도 백팔십 달러 수준에서 팔십까지 빼버렸죠. 이때는 반토막 이상 빼버렸는데 이런 짓을 한 번 더 하겠다? 아, 그럴 수도 있을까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좀 너무 심하잖아요, 그거는. 자, 오백이 달러에서 반토막 내버리면 이백오십 달러. 자, 여기까지 빠진다? 아, 쉽지 않을 텐데요. 근데 지금 내리는 추세는 어마어마하네요. 지금 장난이 아니네요. 테슬라 빼는 게 장난이 아닙니다. 자, 오늘도 그냥 기도 매매하겠습니다. 한번 열 시 반 장 시작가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오늘 간단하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 텐앤트티비의 텐앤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